정부가 최근에 그 기획재정부를 중심으로 관계부처 회의를 두 번을 열었는데요. 거기서 대책이라고 하는 거를 내놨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설명을 했냐. 이번 사태의 최종적인 책임은 약속한 판매 대금을 지급하지 않은 티몬하고 위메프에 있다. 이렇게 책임 소재를 명확히 했고요. 정부의 책임이 없기 때문에 정부 재정을 직접 투입을 해가지고 손실 보전을 해줄 수는 없다. 대신에 공적 자금을 낮은 금리로 빌려주겠다. 이거거든요. 그래가지고 3%대 금리에 긴급 경영 안정자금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 2천억 원, 2천억 원을 비롯해가지고 5,600억 원 정도의 공적 자금을 낮은 금리로 피해자들한테 대출해 주겠다. 이게 바로 그 정부 대책의 핵심이고요. 그와 아울러 가지고 기존 대출의 만기를 1년 정도 연장해 줄 수 있다. 근데 결국 이거는 대출이거든요. 뭐 1년이든 2년이든 결국 향후에 피해자들이 갚아야 될 돈이기 때문에 결국은 빚으로 빚을 돌려막는 그런 식의 어떤 뭐 임시 땜빵 조치일 뿐이다. 근본적인 해법은 되지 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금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겠지만은 2011년에 머지포인트라고 하는 사회적으로 굉장히 그 큰 혼란이 빚어졌던 지금의 그 티메프 사태랑 굉장히 유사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면은 그리고 나서 지금 한 3년 가까이 시간이 흘렀는데 정부 입장에서는 이런 유사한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당연히 강력한 소비자 피해 억제 대책을 만들어 놨어야죠. 근데 지금 정부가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니 뭐 법과 제도에 뭐 규정이 없어서 우리는 뭐 할 수 있는 우리가 뭐 이 사태를 뭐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었다라고 그렇게 정부는 책임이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거든요. 이번에도 보면은 그 구영배 큐텐 대표가 미국의 위시라고 하는 이커머스 업체를 올해 6월 달에 2,500만 달러를 주고 매입을 했는데 그 돈이 어디서 나왔냐? 자기도 국회에서 실토했잖아요. 바로 티몬하고 위메프의 판매 대금이에요. 판매 대금 400억 원을 유용을 해가지고 위시라고 하는 업체를 산 거거든요. 결국 자기가 갖고 있는 큐익스프레스라고 하는 물류 자회사를 나스닥에 상장하기 위해서 이런 무리수를 둔 건데, 아니 그렇다면은 보십시오. 신용카드사나 뭐 결제대행사나 뭐 페이사나 전부 금융기관 내 준하는 그런 엄격한 규제를 받고 있어요. 여신 전문업법에 따라서 아주 정부의 강력한 규제를 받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이런 이커머스 업체들도 정부가 그에 상응하는, 그에 준하는 규제를 했어야 된다.